오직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낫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다 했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으로부터 지혜와 명철을 받아 하나님의 그 선한 뜻을 분별하고 그 뜻대로 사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1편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임이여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아멘. 시편 11편은 다윗이 지은 시로 그가 어떤 상황에서 이 시를 지었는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그는 터가 무너지는 것과 같은 경험을 합니다. 터가 무너진다는 것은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와 가치관이 허물어지는 것을 뜻합니다.
성경적인 가치관, 절대적인 진리를 거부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태어날 때 개인이 갖는 성별은 스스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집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사람들은 자기가 느끼는 성과 실제 육체적인 성의 차이가 있을 때 성전환을 통해서 자기가 생각하고 느끼는 성별을 선택합니다. 아담이 홀로 있는 것을 좋지 않다 하시고 그를 돕는 배필로 하와를 지으셨죠. 그리고는 한 남자와 한 여자의 연합으로 가정을 이루도록 하셨습니다. 이를 차별이라 여기면서 동성이라도 두 사람의 연합을 가정이라 인정하더니 이젠 아예 엄마, 아빠라는 칭호도 차별이라며 사용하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구체적인 예를 일일이 다 들 수 없지만 몇 가지만 봐도 지금 이 시대는 성경적인 가치관이 급속도로 무너지고 있고 인간이 곧 주인이요 신이 되려고 합니다. 아담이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선악과를 따먹었던 것처럼 현대인들은 절대적인 진리를 거부하고 모든 것을 상대화시켜서 자기 좋을 대로 살아감으로써 스스로 신이 되고 하나님이 되려 합니다. 이런 현상을 보면 우리 믿는 성도들은 터가 무너지고 있다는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상황적으로도 터가 무너지는 이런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최근 우리는 급변하는 시대를 살고 있는데요. 빠르게 변화하는 과학과 첨단 문명에 적응하기조차 벅찹니다. 기후변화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던 많은 동물들이 멸종되었던 것처럼 변화에 잘 적응하지 못하는 사람은 낙오자가 될 수밖에 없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컴퓨터와 인터넷 그리고 스마트폰은 인류 사회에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제는 챗 GPT를 비롯해서 인공지능의 개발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많은 직종에서 사람이 하던 일을 컴퓨터와 로봇이 대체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미래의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사람들의 마음에는 불안과 염려로 가득합니다.
어제 가치 있었던 것이 오늘 종이 조각처럼 아무런 가치가 없이 될 수 있고, 어제 믿고 든든하게 여겼던 것이 오늘 아무런 도움이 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어제 안전하다 생각했던 것이 오늘 아무것도 지켜줄 수 없는 도리어 짐으로 여겨지는 것이 있으니 한 번이라도 이를 경험하게 된다면 터가 무너지는 것과 같은 경험을 할 것입니다. 살면서 누구나 터가 무너지는 것과 같은 상황을 만날 수 있습니다. 믿고 투자했던 것을 다 잃어버리거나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거나 불치병의 진단을 받고 시한부의 선고를 받거나 자연재해를 통해서 많은 재산과 생명을 잃게 되는 등 수많은 이유와 상황으로 인해서 터가 무너지는 것과 같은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터가 무너지는 것 같은 상황을 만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윗은 하나님께 피한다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새처럼 산으로 도망하라 합니다. 여호와께 피한다는 것은 살든지 죽든지 나는 주의 것이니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흥하든지 망하든지 신앙의 분명한 원칙을 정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뜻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곧 하나님께 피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새처럼 산으로 도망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상관하지 않고 제 좋을 대로 판단하고 선택하고 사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새처럼 도망하는 것이 오히려 보편 타당한 방법이요 상식적인 판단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여호와께 피한다, 새처럼 산으로 도망한다, 이 말은 몇 가지 예를 들어 설명하면 금세 이해가 됩니다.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엔게디 동굴에 숨어 있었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잡겠다고 3,000명이나 되는 정예병을 이끌고 이곳저곳 찾아다닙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숨기시니 사울이 수천 명의 군대를 동원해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수색하던 중 사울이 다윗이 숨어있는 엔게디 동굴로 들어갑니다. 다윗의 장수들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다며 당장 죽이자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자를 자기 손으로 해칠 수 없다며 만약 그를 끝내고자 한다면 그를 세우신 하나님이 해결하실 것이라며 하나님의 주권에 다 맡기죠.
사울을 어찌할 것인가를 두고 서로 의견이 엇갈립니다. 당장 죽이자는 사람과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자는 두 가지 의견이 있었죠. 지금 당장 죽이자라고 하는 것은 새처럼 산으로 도망하는 것이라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자라고 하는 의견은 곧 하나님께 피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를 비롯해서 12명의 제자들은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죠. 그러다 주님께서 때가 되어 십자가를 지시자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을 칩니다. 골고다 언덕에는 사도 요한과 여인들만이 끝까지 예수님 곁에 머물렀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질 때에 홀로 두고 도망친 것들이 곧 새처럼 산으로 도망하는 것이라면 끝까지 주님 곁에 머무는 것은 여호와께 피하는 것입니다. 터가 무너진 것 같은 상황을 경험할 때 여호와께 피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녀는 짐 엘리엇의 아내에 있던 엘리자베스 엘리엇입니다. 남편 엘리엇은 아우카족에게 복음을 전하겠다고 아마존 정글로 갔습니다. 짐 엘리엇은 함께 갔던 5명의 선교사들과 함께 아우카족에게 제대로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성경책도 한 권 전하지 못한 채 그들의 휘두르는 창과 도끼에 의해서 순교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선교사들의 주머니에는 권총이 있었지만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순교자의 아내들은 남편을 죽인 아우카족을 사랑하여 그들에게 찾아가 예수님을 전합니다. 선교지에서 남편이 순교를 당하는, 살해를 당하는 터가 무너지는 상황을 경험했지만 새처럼 산으로 도망하지 않았고 여호와께 피하며 그 땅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후에 선교사들의 부인들의 헌신적인 봉사와 노력으로 아우카족은 모두 복음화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터가 무너지는 것과 같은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새처럼 산으로 도망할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피하시기 바랍니다. 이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마음에 깨달은 바를 행동으로 옮기려면 용기가 필요하고 하나님은 어디에도 계시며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키시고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는 믿음이 또한 필요합니다.
오늘 하루 산으로 새처럼 도망치는 비급한 그리스도인들이 아니라 용기와 믿음을 가지고 여호와께 피함으로 하나님의 선한 손으로 모든 필요한 것을 공급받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위로교통 충만케 하심이 살면서 원치 않게 터가 무너지는 것 같은 상황을 만났을 때 새처럼 산으로 도망치는 비급자가 아니라 여호와께 피하여 하나님의 보호와 은총 아래 살리라 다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